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2월 18일 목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지금 시간이 0시 한 40분 돼가고 있네요. 근데 지금 이제 바깥에는 이제 예보가 돌풍이 바람이 막 눈보라가 막 치는 걸로 나와 있어요. 얼음이 눈은 많이 안 오면서 바람이 세게 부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지붕 위에 사이딩 막 날리죠, 이럴 때는. 그리고 또 어제 또 희한한 게 밤중에 영하 한 10도가 넘었는데도 비가 내렸어요. 그래서 비가 내려가지고 바닥에 그냥 내리자마자 얼죠. 그냥 빙판길이 되는 거예요. 그 위에 이제 얼마 있다 또 눈이 내려. <laughs> 그러면 그 눈을 쳐도 미끌미끌하죠, 바닥이. 그러니까 아주 이럴 때 낙상하죠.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희한하죠. 어떻게 영하 10도가 넘는데도 비가 내려요. 그렇게 얼어 또. 한국에서는 보기 드문 현상이죠. 여기는 그런 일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비가 내리고 영하 10도 이하에서 그 다음에 또 눈이 좀 오고 지금은 돌풍이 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밤부터는 또 오늘 밤부터는 또 영하 한 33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낮에는 한 영하 20도 이렇게 유지하고, 그러니까 겨울철에 온도 변화가 좀 심해요, 여기가. 자, 오늘은 이제 전도서 6장 그 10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어제 그 9절 내용이 It is better to be satisfied with what you have than to be always wanting something else. 요걸로 끝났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늘 그 무언가를 바라는 것보다는, 바라고 있는 것보다는 더 낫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즐겨라, 이런 내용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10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Everything that happened was already determined long ago, and we all know that you cannot argue with someone who is stronger than you. 여기까지 끝났어요. 그래서 everything. Everything이 뭐냐면 that happens야. 그래서 that으로 설명한 거야. 일어난 모든 일은 was, 요게 동사의 was가 was already determined. 그러니까 was determined, 정해진 거야. long ago, 오래전에. 그러니까 이미 오래전에 정해진 겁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already는 부사라 낀 거예요. 동사 가운데.
그래서 요게 이제 그 과거 분사라 붙은 거지 형용사로 쓴 거죠. 정해진 거다. 근데 우리는 이제 수동태 이런 거를 이제 수동태라고 그러죠. 능동태가 아닌 수동태. 그래서 당해지는 거. 어? 그 이제 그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미 정해진 거다. Long ago, 오래전에. 그래서 we all know that이야. 우리는 그래서 모두 압니다. That을 아는 거야. That이 뭐냐? 이제 that이 이제 목적어인데 요게 that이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지. 뭐냐? 또 이제 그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you cannot argue. 여러분, you가 이제 주어가 되고 argue가 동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you cannot argue야. 논쟁을 할 수가 없어. With someone이야. Someone과. 근데 someone이 누구냐면 who is stronger than you. 여러분보다 힘센, 더 힘센 자와는, 사람과는 논쟁할 수 없다는 거를 우리 모두가 압니다. 우리가 약하니까 힘센 놈하고 붙어봤자 깨지니까 <laughs> 안 하는 거지. 할 수가 없는 거야, 논쟁을. 논쟁이나 뭐 싸움이나. argue는 보통 뭐 치고박는 것보다는 말로 싸우는 걸 보통 argue라고 하죠. The longer you argue, the more useless it is and you are no better off. 그래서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나오면 그 비교급 할수록 더 비교급 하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계속 나왔죠. 그래서 the longer you argue, 여러분이 더 오래 그 논쟁할수록 the more useless, 더 useless it is, 그것이 더 그 무의미하다, 소용없는 일이다. 그래서 you are no better off. 그래서 여러분은 전혀 더 좋지 않다. How can anyone know what is best for us in this short, useless life of ours? A life that passes like a shadow. 의문이죠, 이게. How can anyone? 어떻게 누가 know what이야? What을 알겠는가요? What이 뭐냐면 is best for us. 우리에게 최상인 거를 알겠느냐, 누가. In this short. 이 짧은, 그러니까 짧은 삶이라는 거지. 이 짧은 것. 뭐 useless life of ours. 우리의 그 쓸모없는 삶인 이 짧은 쓸모없는 삶에서 막대기로 보충 설명. A life that passes like a shadow. A life, 삶이야. That으로 설명. Passes, 지나가는, like a shadow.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삶 말입니다. 그처럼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그 짧은 우리의 쓸모없는 삶에서 누가 우리의 최상을 알겠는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염세적인 거지 이게 지금. How can we know what will happen in the world after we die? How can we? 어떻게 우리가 know what, what을 알겠는가? What이 뭐냐면 will happen, 일어날 일. 어디에서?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 after we die, 우리가 죽은 후에 누가 알겠는가? 이렇게 해서 이제 6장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7장 넘어갑니다. 자, 7장은 Thought about life, life, 그 삶에 관한 생각들. A good reputation is better than expensive perfume, and the day you die is better than the day you are born. A good reputation, 그 좋은 평판은 is better than, 더 좋습니다. Than 이하보다 expensive perfume, 그 비싼 향수보다 더 좋습니다. And 그래서 the day you die, the day you die, 여러분이 죽는 그날이야. 그래서 the야, 죽는 정해진 거라서 여러분 the day you die, 여러분이 죽는 그날은 is better, 더 좋습니다. Than 이하보다 the day you are born, 여러분이 태어난 그날보다 여러분이 죽는 그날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솔로몬은. 근데 이건 아주 정반대지. 우리는 그 지금 생일, 태어난 날을 축하해 주죠. 그러니까 진짜 우리 인생에서 집집마다 똑같이 그 생일을 축하해 주죠. 그리고 죽은 자를 위해선 제사를 지내지, 우리 한국에서. 근데 죽은 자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나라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저는 알고 있는데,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제사를 지내지 않고 대신 또 그날 뭐 추도식이라 그래가지고 음식 차려놓고 또 개신교에서는 그냥 먹죠. 모여서 찬송가 부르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죽은 날은 서서히 잊혀지죠. 점점. 그리고 그렇게 이제 흘러가다가 세월이 자꾸 지나가면 이제 부모 세대들이 지나가면 그 다음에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제삿날 없어져. 예전에는 죽은 3대 고조까지 제사를 지내고 그 다음에는 뭐 시제라고 해가지고 몰아서 제사를 지내고 했죠. 근데 그것도 지금 점점 없어지죠.
그럼 죽은 자는 기억에서 사라지고 있어, 계속. 이제 점점. 저희 같은 경우도 제가 저희 아버지 때는 제사를 뭐 고조까지 지냈어요. 그런데 제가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동안 지내다가 그걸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하나님을 믿은 연후부터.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거든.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겨라. 어? 너는 산 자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과 살아라 그랬어. 죽으면 끝이다. 그러니까 죽은 자에게 맡겨라. 그러니까 부모가 죽었는데 그 어떤 내용에서 우리가 그때 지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부모가 죽었나 또 뭐 형제가 죽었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내용은 근데 그런 내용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거를 가서 지내야 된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겨라. 너희는 산 자다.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정확한 게 제가 전달하는 건 아닌데 지금 잊어버렸어요, 저도 그 내용을. 그래서 죽은 자는 죽은 자한테 맡기라고 그랬어요. 저 세상 사람들은 저 세상에다 맡겨라. 그들이 알아서 할 거다. 너는 신경 쓰지 마라. 그런 내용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축하해 주는 거는 그 생일날을 축하해 주거든. 죽은 날은 축하를 안 해. 죽은 거는 죽은 자에게 맡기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솔로몬 왕은 죽은 날이 더 좋다. 태어난 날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와서 이 세상을 살았어요. 거의 지금 다 살은 상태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다 부귀영화를 다 누려보고 이제 자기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어. 그리고 잘 살았는데 이제는 죽을 때가 돼가지고 갈 곳이 보이는 거거든요. 억울한 거야. 자기 자식한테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거든. 너희 후손들에게 그 자리를 다윗 왕한테 약속을 하셨거든요. 후손이 계속해서 나 주님을 섬기면 너희의 후손이 계속 왕노릇을 하게 해주겠다고 하셨단 말이야. 그러면 솔로몬은 자기 자식한테 왕위를 물려주게 돼 있는 거고, 그렇게 됐는데도 이렇게 비관론적인 얘기를 한단 말이야, 전도서에서. 그러면 자기가 미련이 아주 많다는 거거든, 이거는. 자기가 이 세상을 좀 있으면 떠나가는 마당에서 운명이라고 했잖아. 운명은 정해져 있는 거야. 그 운명은 똑같다. 그러니까 가는 곳이 종착역이 똑같다. 어떻게 살든 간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아보니까 자기한테는 너무나 다 모든 걸 다 누려봤기 때문에 무의미하다는 거잖아요. 자기 자신한테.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꼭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우리하고는 맞지 않는 거야, 지금. The day you die is better than the day you are born. 그래서 여러분이 죽는 그날이, 죽는 그날이 여러분이 태어난 그날보다 더 좋다. 자, it is better to go to a home where there is mourning than to one where there is a party, because the living should always remind themselves that death is waiting for us all. 이걸로 끝났어요. 그래서 it is better to go. 가는 게 더 낫습니다. 어디로? To a home. 집으로. 근데 집은 어디야? Where로 설명하는 거예요. Where there is mourning. Mourning이야. 그러니까 애도하는 집으로 가는 게 더 낫다. Than 보다 to one. 여기서 이제 여기 to a home 이제 줄쳐놨네, 예전에 제가 a home이야. 그 집인데 이 to는 또 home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one으로 받은 거야. 그래서 집으로 가는 게 더 낫다. 어떤 집이냐? Where there is party. 잔치가 있는 그 집으로 가는 것보다 애도하고 있는 사람이 죽어서 애도하고 있는 집으로 가는 게 더 낫다. Because 왜냐하면 the living, living은 산다는 것은 should remind야. 늘 상기시켜줘야 된다는 거야. Should always remind야. 늘 상기시켜줘야 된다. Themselves, 자신들에게 뭐를? Death를. Death이 뭐냐? Death is waiting for us all. 죽음이 is waiting for, 기다리고 있어. Us all, 우리 모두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줘야 된다, 늘. 이렇게. 근데 우리가 인간이 제일 우매하다고 그러잖아요. 왜 우매하다고 그래? 자기가 죽을 날을, 진짜 죽을 날은 정해져 있는데, fate가 운명이. 근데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냥 열심히 산다고 하잖아요. 우매하다고 그러지, 이 philosopher들이. 근데 실상은 이게 우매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신 거예요. 모든 생명체에게. 다 인생은 언젠간 죽지. 근데 죽을 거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극히 드물지. 아주 비관론자들 아니면 정말 내가 늘 죽음을 생각하고 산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아직도 그렇게 살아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들도? 저도 그렇고.
죽음을 상기시키고 늘 상기시키면서 산다? 그러면 못 살지. 내가 내일 <laughs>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진짜 그 불로장생할 줄 알고 살지. 죽음을 무서워하며 열심히 살잖아요. 왜 내일 모레 죽을 걸 안다면은, 누가 죽을 걸 생각한다면 누가 열심히 살겠어요? 그러면 세상이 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염세주의자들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늘 어떻게 어떻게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는 걸 생각해. 죽는 줄은 알지, 우리가. 죽는 줄은 알지만 이렇게 맨날 상기시켜가면서 살진 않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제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Sorrow is better than laughter. It may sadden your face, but it sharpens your understanding. Sorrow, 슬픔은 is better, 더 낫습니다. Than laughter, 웃음보다 슬픔이 더 낫다. It may, 그거는 it may sadden your face. 그것이 이제 슬픔이 sadden your face, 여러분의 그 얼굴을 그 슬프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But 하지만 그것은 sorrow는 sharpen, 날카롭게 합니다. Your understanding, 여러분의 이해를, 여러분의 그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날카롭게 해줘, 예리하게 해준다. 그 슬픔이. 예, 이거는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슬프고 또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걸 견뎌내면 더 사람이 성숙해지잖아요. 이거는 100% 솔로몬 왕께서 말씀하신 게 맞는 거지, 이거는. 그렇지만 위에 거 이런 거는 맞지 않다. 우리 염세주의 비관론자들이나 이렇게 심각한 사람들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다 이거죠. Someone who is always 여기는 안 보였구나. 슬픔 요거 하겠습니다. Sorrow is better than laughter. It may sadden your face, but it sharpens your understanding. Sorrow, 슬픔은 is better, 더 낫습니다. 슬픔이 than laughter, 웃음보다 더 낫습니다. It may sadden your face, 그것이 이 sorrow가 may sadden, 그 슬프게 할 수 있어. 찡그르게 할 수 있어. Your face, 여러분의 얼굴을 찡그르게 할 수는 있습니다. 슬프게 할 수는 있어. 여러분의 표정을. But, 하지만 그것이, 이건 sorrow가 sharpened, 날카롭게 합니다. 또는 예리하게 합니다. Your understanding, 여러분의 이해력을 예리하게 합니다.
Someone who is always thinking about happiness is a fool. Someone, 아무개는 어떤 사람이냐? who로 설명. Is always thinking. 늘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고 있어. About happiness. 행복을, 늘 행복을 생각하고 있는 someone. 그 아무개는, 그래서 여기 is가 이제 요까지가 주어야. happiness까지가 is가 동사야. A fool. Someone은 바보인 겁니다. 바보다. <laughs> 늘 행복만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A wise person thinks about death. A wise person, 현명한 사람은 thinks, 요게 동사, 생각합니다. About death, 죽음에 관해서 생각을 합니다. It is better to have wise people. It is better to have. 더 좋습니다. To 다음 게. Have wise people. 현명한 사람들이 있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현명한 사람들이 있는 won't reprimand you than to have stupid people sing your praise. Reprimand you, 여러분을 꾸짖는, 여러분을 꾸짖어주는 사람, 현명한 사람들이 있는 게 더 낫습니다. Than 다음보다. Than to have stupid people, 어리석은 자들이 있는 것보다. 근데 어리석은 자들이야 sing you praise. 여러분의 칭찬을 노래하는, 여러분을 칭찬하는 노래를 불러주는 그 어리석은 자들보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는 것보다 여러분을 꾸짖어주는 현명한 사람들을 갖고 있는 게 더 낫습니다. 이런 말씀은 뭐 맞지. 우리하고 맞죠. 그래서 when a fool laughs, it is like thorn crackling in a fire. It doesn't mean a thing. When a fool laughs, 그 어리석은 자가 laughs, 웃을 때, it is, 그것은 like, 그것은 같아, is like, 같아. 뒤에 거 thorns crackling. Thorns cracking은 이 thorn은 그 가시덤불이잖아요. 가시덤불. 불쏘시개 할 때 쓰는 가시덤불이 cracking, crackling, crackling이네. Crackling. 이 탁탁거리는 소리는 탁탁거리는 거야. 그러니까 불 in a fire, 불에서, 불 속에서 탁탁거리는 그 thorn bush가, 그러니까 가시덤불이 탁탁거리는 거와 같다.
어리석은 자가 웃는 거, 웃는 게 그런 불 속에서 그 타는 그 가시덤불이 탁탁거리면서 타는 것과 같다. 그런 소리나 같다. 그러니까 쓸모없는 소리라는 거죠. 그래서 it doesn't mean a thing. 그래서 그거는 그러니까 이 웃고 이런 거, 바보, 어리석은 자가 웃는 거, 그런 거는 doesn't mean a thing. 한 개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조금만 더 할까요? 시간이 아직 여기까지 나갈 것 같으네. You may be wise, but if you cheat someone, you are acting like a fool. If you take a bribe, you ruin your character. You, 여러분이 may be wise, 현명해 진다는 것. 현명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치? But if, 그런데 you may be wise야. 여러분이 현명해질 수는 있습니다. 질 수도 있어. 추측이나 가능으로 쓴 거지. 그런데 but if you, 여러분이 cheat someone이야. cheat는 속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군가를 속인다면 현명해져서 현명해질 수 있는데 그렇게 돼서 현명해져 가지고 그 속이는 거야. 누군가를 속이면 you are acting. 여러분은 acting, 행동하고 있는 거야. Like a fool. 어리석은 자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다. If you take a bribe, 그리고 또 여러분이 take a bribe, 뇌물을 받으면 you ruin, 여러분은 망칩니다. Your character, 여러분의 품성, 성품을 망칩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그 뇌물을 절대로 받지 말라고 했어요. 뇌물을 받으면 그 망친다고. 그 뇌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근데 이 우리 인간사에서 지금 살아가면서 뇌물이 수없이 왔다 갔다 하죠. 뇌물 때문에 망가지지. 정치인이고 누구 간에. 그놈의 돈이 뭔지 그 일확천금을 하려고 막 하니까 받아 먹잖아요. 근데 이 뇌물이 사람을 망친다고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겨들어야죠. 그리고 뇌물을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근데 이제 어떻게 우리가 사례는 하잖아. 또 사례. 사례하고 사례하는 것과 뇌물과의 차이점 참 애매하죠. 그거를 우리가 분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어디까지가 뇌물이고 어디까지가 사례인가 참 이거 애매합니다. 근데 양심으로 놓고 양심에 비춰본다면 사례도 뇌물 속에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옳게, 오르게, 바르게 산다는 거, 요거는 참 어렵다. 인생을 살면 살수록 깨우침도 많고 또 뒤돌아보면 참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나. 정말 이렇게 바르게 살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성경 말씀으로 산다는 거 거의 불가항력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뇌물과 사례 사이에 내가 어디에 더 비중을, 어디까지가 사례고 어디까지가 뇌물인가. 근데 크나큰 범주에서 본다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본다면 사례 자체도 bribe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기울죠. 내일 뵙겠습니다.